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백, 오백 페이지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오백 페이지. 우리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건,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사망의 물결이 나를 애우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떨며 하늘의 기초가 요동하고 흔들렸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르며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였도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룹을 타고 나르시며 바람 날개 위에 나타나셨도다. 아멘. 어, 오늘 말씀은 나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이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어, 오늘 말씀은 다윗의 이 찬양시입니다. 이 다윗은요, 지난날 자신을 건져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바라보고 감사하며 하나님께 찬양의 고백을 드립니다. 이 다윗은 우리가 잘 알죠. 다윗은 잘 알듯 이 참 많은 인생의 그 어려움을 살았던 어, 사람입니다. 이 사무엘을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이 왕으로 세움받을 거란 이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사실 그 약속 이후의 삶이 더욱 그랬죠. 사무엘을 통해서 말씀하신 약속과는 그 반대로 도리어 이 사울의 미움과 질투를 받고 무려 이 십 년의 긴 시간을 도망자의 삶으로 보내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도 이 왕으로 세워졌지만 그 후에도 어떻습니까? 이 다윗의 삶에는요, 이 편안함만 있었던 게 아니었습니다. 계속해서 이 다윗 가운데 찾아오는 이 문제들이요, 다윗 안과 그 밖으로 계속 여러 문제들이 다윗에게 주어졌던 것이죠.
참 어려운 삶을 살았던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다윗의 이 문제의 끝에는, 그리고 항상 이 다윗의 삶의 과정의 끝에는요, 항상 하나님을 향한 그의 찬양과 감사의 고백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우리의 삶에도 이처럼 다윗과 같이 종종 이 큰 파도가 내게 갑작스럽게 찾아올 때가 있죠. 문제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과연 나의 그 문제 속에서, 상황 속에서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가, 그것이 이 우리의 모습 가운데 중요한 것이죠. 오 절 말씀에서 다윗은 그의 고난이 어떠했었는지 그의 상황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망의 물결이 나를 두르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육 절입니다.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이 정말로 마치 나의 모든 것이 꽉 막힌 듯한 그런 상황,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큰 문제와 고난의 상황에 대해서 그가 이처럼 표현한 거예요. 그런데 주목해야 될 부분은 바로 이 칠 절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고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듣고 응답하셨다. 바로 자신의 그 꽉 막히고 답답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문제와 상황 속에서 다윗이요, 하나님을 찾고 구했다는 거예요. 찾고 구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그 간절한 기도를, 기도 속에서 항상 다윗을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채워주셨다라는 그런 고백인 것이죠. 다윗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었습니다. 문제를 만나면요, 두려웠고 어려웠고 낙심이 됐겠죠. 그런데 다윗은 이 그 상황 속에서 항상 하나님께 나아가서 엎드려 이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도움을 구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서 엎드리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특별히 칠 절 말씀에서 다윗은요, 이 기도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향해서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의 어떠한 표현입니까? 바로 다윗과 하나님의 친밀함의 표현인 거예요. 친밀함. 우리가 아무리 이 어떤 사람을 잘 안다 해도요, 그 상대방과 내가 깊은 대화를 나눠보지 못하고 또 함께 오랜 시간을 교제해보지 못했다면 우리는 그 사람을 안다 해도 표면적인 앎일 뿐 정말로 저 사람을 잘 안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없겠죠.
다윗이 하나님을 향해서 나의 하나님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의 이러한 문제와 상황 속에서 다윗이 항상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부르짖고 기도할 때, 찾고 구할 때 그 기도의 놀라운 방법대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대로 그것을 행하시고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고 잘 알게 되었다라고 그가 고백하는 그의 고백인 것이죠. 친밀함의 표현입니다. 하나님은요, 이처럼 우리와 이 하나님 자신과의 관계 또한 더욱더 깊은 관계로 우리가 들어가게 원하십니다. 아무리 온 만물을 창조하신 크신 하나님이라고 해도 우리가 나의 하나님이라는 이 고백이 우리 안에 되어지지 않는다라면 사실 하나님은 나와 이 상관이 없으신 하나님과도 같은 것이죠. 그렇다면 어디에서 나의 하나님, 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고백이 시작되어집니까? 우리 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바로 이 내 문제 속에서입니다. 내 상황 속에서 이 나의 문제와 상황, 이것을 내가 어, 하나님께 이것을 가지고 간절함으로 나, 나아가서 아뢰는 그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나의 기도의 자리를 통해서 이것이 기도, 기도가요 계속되어지고 또 계속되어지고 나의 기도의 습관들이 계속되어지고 이것이 어떻게 됩니까? 점점 더 깊어져 갈 때 이 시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 마음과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시고요, 또 하나님의 놀라운 도우심을 경험케 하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말씀에서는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은 우리가 간절한 그 기도를 가지고 내가 나아갈 때 우리의 기도를 듣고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십 절 말씀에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니, 기도 가운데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이 출애굽기 삼 장 칠 절 말씀에서는요, 그런 하나님에 대해 아주 자세하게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뭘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의 보좌에서 일어나셔서요, 우리가 간절히 부르짖는 우리의 그 문제와 상황 속에 찾아오셔서 나의 나를 그의 손으로 붙잡고 건져내어 주시는, 적극적으로 하나님 편에서의 모든 것들을 다 행하시는, 우리를 붙잡으시는, 찾아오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바로 우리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 다윗의 하나님이 바로 그런 하나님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계속해서 이 주님께 간절히 우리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그 응답의 때까지 나의 기도의 끈을 놓지 마시고 주님께 나아가시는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나의 삶의 그 기도 속에 더욱더 깊어지게 하시고 더 친밀함을 경험케 하시고 하나님과 같이 결, 다윗과 같이요 결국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란 고백들로 우리의 삶을 놀랍게 채워가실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어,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 더욱더 하나님을 더욱더 잘 알게 하시고 깊어져 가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놀라우심을 경험케 하시는 그 응답의 은혜 또한 허락하심을 말씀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가 나의 문제와 상황 속에서 내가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간절함으로 나왔습니다. 내가 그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더욱더 그 친밀함으로 나의 삶 가운데 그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가지 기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나의 문제 속에서 항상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겸손한 마음 되게 하시고 내가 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 내가 주님의 마음과 뜻을 알게 하시며 놀라운 감사와 찬양의 고백으로 나의 삶을 채워 주시옵소서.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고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